일단 이유를 들어보겠다. 음.
단순 실종 사건이 아닙니다. 더 큰 사건이죠. 오터톤 씨는 사라진 게 아닙니다. 제 생각엔 그와 이 재규어가 야수가 된 것 같아요.
야수라고? 지금은 석기시대가 아니야. 동물은 야수가 되지 않아.
제 생각도 그랬죠. 이걸 보기 전까지. 뭐야? 분명 여기 있었는데.
야수가 됐다는 재규어?
정말 확실합니다. 우릴 죽이려 들었다고요.
아니, 어쩌면 모든 포식자가 토끼 눈엔 야수처럼 보일 수도. 철수!
잠깐만, 서장님, 저만 본 게 아닙니다. 닉,
하, 지금 나더러 여우 말을 믿으라고?
그는 중요한 증인입니다. 그래서...
이틀 안에 못 찾게 되면 관두기로 했었지. 그게 조건이었다. 반납해.
하지만...
어서!
아, 안 돼.
방금 뭐랬나, 여우?
이런, 제대로 못 들으셨나 보네? 안 돼. 음, 주딘 배집 반납 안 할 겁니다.
응?
아니, 그 광대 같은 조끼에다 꼬마 자동차 한 대 던져주고 이틀 안에 해결해라? 댁들이 이 주 동안 손가락만 빤 사건을? 네, 오죽하면 여우의 도움을 받았을까. 도울 마음 없었잖아요. 그쵸? 그치만 서장님, 사건 해결에 사십팔 시간을 주셨고, 그럼 엄밀히 말해 아직 열 시간이 남았다 이겁니다.
그건...
우린 계속 할 일을 할 거예요. 자, 그럼 이만 실례하도록 하죠. 지금 사건을 파헤칠 엄청난 단서를 잡았거든요. 수고하시고 가시죠, 경관님.